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진트럭입니다.
아, 깔끔한 덤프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오늘 정품 덤프 차량입니다. 여-, 저희가 뭐 보통 덤프도 많이 작업을 하지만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정품이다 라는 점 이제 인지해 주시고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 그리고 이천십칠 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 그래서 이백팔십 마력의 유로 식스 엔진, 그리고 이제 요소수를 넣어주면서 전국 어디든 운행 가능한 차량인데요. 일단 주행거리 자체는 상당히 짧아요. 육만 오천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 어차피 현장에서 쓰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주행거리 많지 않아서 덕분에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생생한 상태로 가져왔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도색 작업은 돼 있어요. 그리고 자동 덮개까지 구비되어 있고 자동 덮개 다 지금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고요. 차량 일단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쪽에서 보시면은 현재 깔끔하게 도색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뭐 앞유리도 깨끗하고 뭐 썬팅도 잘 돼 있고요. 그런 모습 보일 수 있고, 안쪽에는 이게 뭐 여러 부품 보이는데 제가 이따 안에서 일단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앞쪽에도 뭐 대로등이나 뭐 범퍼나 이런 거 크게 이상 있는 거 없이, 범퍼는 찌그러진 곳이 있었는데 이번에 들어와서 수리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옆쪽에서도 봐주시면은 뭐 전체적으로 다 깔끔해요. 문짝에 크게 훼손된 것도 없고, 앞타이어 먼저 보여드릴게요. 앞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한국 타이어로 들어가 있고 거의 뭐 타이어 상태는 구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아주 상태가 좋은 상태이고요. 옆에 요소수통 있고요. 여기 공구통, 그리고 알루미늄 가드, 그리고 여기 연료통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하부 상태들은 제가 이따가 덤핑 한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프레임 아주 잘 보이거든요.
네.
이따가 보여드리고, 뒷타이어도 한번 봐주세요. 뒷타이어 보시면은 이제 던롭 타이어로 들어가 있고, 이건 뭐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좋습니다.
예. 옆에서도 날개 쪽도 보시면 크게 훼손되고 찌그러진 거 없고요. 자동 덮개도 지금 잘 덮여 있는 모습. 날씨 추우니까 얘도 덮어놨어요. 일단은 따뜻하라고. 뒤쪽에서 보시면은 뒤에서도 뭐 크게 훼손된 거 없이 현재 바닥 철판 다 깔려 있는 상태인데, 이따가 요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뒤쪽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정품 덤프만의 특징, 이제 라이트 가드 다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서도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이쪽에서도 보시면 타이어 상태 뭐 똑같고, 이쪽도 옆에 날개 다 깨끗하게 크게 훼손된 거 없이 들어가 있는 부분 모습 보실 수 있고, 여기도 알루미늄 가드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제 뭐 에어드라이 쪽에 뭐 누기 되는 거 없이 지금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제 뭐 에어통, 에어 탱크들도 다 깔끔한 모습이고요. 차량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차량 내부 모습인데요. 차는 뭐 골드 옵션은 아니에요. 골드 옵션 아니지만 깔끔하게 시트 깔려져 있고, 현재 가운데 쪽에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이런 데 기스들은 조금 있어요. 여기 아래쪽도 그렇고 현장에서 사용하던 차량이니까 일단 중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점은 저도 뭐 아쉽지만은 이렇게 되는 상태는 어쩔 수 없다. 일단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
예.
아, 깔끔하게 역시 걸리는 모습. 뭐 연식이 뭐 꽤 좋은 편이다 보니까 엔진 상태도 좋고, 지금 현재 주행거리도 짧다 보니까 미션 상태도 지금 부드럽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자, 계기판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육만 오천백삼십삼 킬로미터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 뭐 경고등 따로 들어오는 거 없이 에어도 지금 뭐 새지 않을 정도로 아주 차량 상태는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는 자동 덮개 장치가 있고, 이쪽에 공조기 쪽에는 이 기능 이상 있는 거 없이 다 잘 작동되고 있고요. 우선 덤핑하는 모습, 그리고 자동 덮개 열리는 모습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덮개 먼저 열겠습니다.
아, 잘 열리네요.
아, 덮개 깔끔하게 열리는 모습. 그리고
덤핑 한번 올려주세요.
바로 덤핑 올리겠습니다. 뭐 잡음 없이 깔끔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실 수 있었죠?
예, 예.
지금 안쪽에도 보여드릴게요. 현재 프레임 상태인데요. 상부 프레임, 하부 프레임 다 정품으로 지금 현대자동차 마크가 아직도 있네요. 이게.
그럼요, 예.
네. 상부 프레임, 하부 프레임 모두 뭐 크랙 없이 부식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 바닥 쪽에 갈빗대들도 보시면은 뭐 휘어지거나 훼손된 것 없이 바닥 철판 작업을 잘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도 데미지가 없이 쓰신 차량이다 보시면 되고, 실린더 쪽에서도 뭐 누유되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쪽에서 보시면은 현재 지금 바닥 빨갛게 광명당으로 다 작업돼 있는데, 현재 바닥 철판이 깔려 있는데 지금 철판 같은 경우에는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요. 아래쪽에서 지금 비춰주시면은 보이실 수 있겠지만은 여기 두께가 꽤 돼요. 최소 육 티 정도는 깔려 있다. 그래서 뭐 장비를 실으시건 뭐 흙, 흙이나 토사를 많이 실으시건 바닥은 오래오래 쓰실 수 있도록 두껍게 깔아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지금 적재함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사십 정도가 나오고, 바닥에서부터 높이는 일 미터 십 정도, 일 미터 한 십이 정도 나오는데, 그건 포크레인이나 뭐 장비들 운반하실 때 높이가 너무 높다 보면 싣기가 힘드니까 요거는 낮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이제 쉽게 올리고 내리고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대 오 톤 정품 덤프 차량 지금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지금 현재 구조 변경 덤프들은 뭐 길이가 또 긴 것도 나와요. 장비 싣기에도 뭐 여유 공간, 장비 싣고 여유 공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차량들 나오니까 덤프 차량에서 관련해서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잘 맞춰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